어, 수박 조금, 어, 아니면은 뭐 밥 한 한 세 숟가락, 어, 허기만 딱, 어, 가시게끔 그렇게 하면은 돼. 한 끼, 한 끼 가지고 뭐, 그 다음에, 어, 딸기 바나 빙수, 예, 잘 먹겠습니다.
딸기 바나나 킥 빙수.
야, 이 봉다리 뭐냐, 봉다리 안에.
꽈배기 하나요.
서비스가.
아니, 시켰지. 있잖아.
아, 정말 이 가격이 차나 칠백 원인데.
먹을래? 아, 진짜?
자, 잘 먹겠습니다. 자, 짠 합시다, 짠.
짠.
자, 먹구정에.
웃어.
자, 시원하게, 어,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도 시원하게 보내세요. 예, 예.
와, 바나나 킥 빙수 맛있어요.